이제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 잘 묵다 갑니다. Ồ, giờ này có kẹt không anh?
À, thôi.
Ôi hả?
했어.
어, 오랜만에 hochiminh 오니까 어때? 말이 없네, 오빠. <laughs> 언니가 보기에는 어때?
뭐가?
hanoi가 살기 좋아? hochimin이 살기 좋아?
hochiminh 살기 좋지.
아, 그래?
어, 일단 날씨가, hanoi 날씨가 조금, 어, 너무 그렇고, 공기도 너무 안 좋고.
살기에는? 아, gloomy하지 좀. 그래도 진짜 잘 지내다 간다. 기숙사도 너무 재밌었고.
잘 가.
아, 언니 잘 지내고 있어?
이사도 잘 하시고, 편집도 잘 하시고, <laughs> 조회수도 잘 나오시고.
<laughs> 언니, 아! 언니도 잘 지내시고.
<laughs> 여권 잘 챙겼어?
아, 여권 잘 챙겼어.
어디다 놨어? 확실해?
여기. 확실하지? 아, 근데 진짜 너무 화가 난다, 화가 나. 공항에 이제 급하게 도착을 했어요. 좀 촉박하게 도착을 해서 자리를 샀어요. 원래 자리를 지정한 좌석이 있었는데 위에 자리 비즈니스석 같은 걸로 또 하나 사면 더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사서 했는데 내 뒤에 있던 분이 먼저 들어가시고 일반 줄에서 무게까지 다 결제하고 한참 기다리다가 마지막에 하는 말이 delay 되신 건 아시죠? <laughs> 무게도 잔뜩 사고 여기서 벌써 이십만 원 넘게 썼어. 이 자리에서. 나는 이제 시간이 좀 촉박하니까 늦은 줄 알고 이제 먼저 이렇게 안 기다리고 들어간다고?
들어갈 수 있겠냐? 제 시간에 들어갈 수 있겠냐? 물어봤는데, 아, 빨리 하려면은 이거를 돈 내고 좌석 사서 가면은 안 기다리고 갈 수 있어요.
음. 그러니까.
이렇게 얘기해 준다.
어.
그리고 만약 이렇게 delay 된 줄 알았으면은 짐을 다시 정리를 해서 네가 들고 갈 수 있는 거 들고 갔으면 됐어.
그치. 맞아, 맞아. 그것도 근데 진짜, 아, 진짜 너무 이거 그냥 좌석 구매하려고 마케팅한 거잖아.
그래.
구매한 자리가 맨 앞자리도 아니고 어딘 줄 알아? 내가 구매한 자리에 세 칸 앞.
세 칸 앞에.
그 내가 세 칸 그거 더 먼저 가겠다고. <laughs> 근데 내가 몰랐던 게 이제 나는 조 오빠가 티켓을 끊어줬잖아.
<laughs>
그래서 나한테 알람 같은 게 안 온단 말이야. 이제 delay 됐다거나 뭐 했다거나 이런 게.
아,
그걸 몰라, delay가 된지. 근데 이 친구들은 모를 리가 없잖아, 여기서.
그래.
어쨌든 기분 나빠.
맞아. 기분 나빠.
아, 어쨌든 나 지금 기분 나빴어.
돈 쓰라고 막 부추긴 거랑 마찬가지잖아.
맞아. 막 혼자 발 동동 구르고 있는데 막 자기 너무 어쩐지 너무 여유롭더라.
음, 아, 맞아.
어, 그치?
그래, 맞아.
어쩐지 너무 여유롭더라. 다 결제하고 나니까 저렇게 delay 된 건 알죠? 라고 하는 게 난 너무 그게 참 그러네. 자, 가자. 뭐 어쩔 수 없지.
그래. 좋은 게 좋은 걸까?
어. <laughs> 좋은 게 걸까?
<laughs>
<laughs> 급하게 들어가지 않아도 되잖아. 가서 이렇게 짐 정리도 이렇게 하고 갈 수 있어서.
짐 정리할 뭘, 뭘 할 건데?
아니, 짐 정리가 아니라 짐 검사도 이렇게 여유 있게 하고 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비엣젯의 그런 풍경들도 보고.
<laughs> 아,
<laughs> 국제에서는 delay 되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오늘은 유난히 두 시간이나.
<laughs> 국제선도 많이 delay 되긴 해.
어, 그래? 나 처음 돼봤어.
음.
직원들마다 다른데 오늘은 좀 이렇게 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별로. 그럼 전 이제 비행기를 타보러 가겠습니다.
잘 가, 스카이.
언니 안녕. 갈게.
아.
카메라는 주고 가야지. <laughs> 카메라 주고 가야지. 다행히 두 시간 delay된 기념으로 제가 이제 공항에서 마지막 만찬으로 쌀국수랑 카페소다 한잔하고 갈 수 있겠네요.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, 뭐 베트남 쌀국수 사실 베트남 현지에서 먹는데 베트남 현지 쌀국수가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. 더군다나 공항에서 먹는 쌀국수는 더 비싼데 더 맛있어야겠지? 아까 그 체크인 줄에서 그런 사태가 있었잖아요. 사태라기보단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신종 베트남 공항 사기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어떤 수법? 아, 까마냐? 고추, 이게 베트남 고추 없으면 쌀국수 조금 덜 맛있다고 할까나? 국물은 맛있었거든요? 근데 뭔가 면이랑 국물이랑 따로 노는 맛이에요. <laughs> 너무 웃긴 게 <laughs> 그냥 진짜 좌석 구매만 한 거네? 뭔가 우대를 받은 건 하나도 없어요. 오히려 그 일반 라인보다 더 늦게 나왔고. <laughs> 체크인 줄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직원분께 이제 말씀을 드렸죠. 제가 몇 시 몇 분 비행기인데 좀 늦어서 이거 어떻게 도와줄 수 있겠냐라고 물었더니 그럼 이리로 오시래요. 좌석 구매를 하면 이제 빨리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비행기 놓치는 것보다는 그거 타고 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그거를 알겠다고 했어요. 그 비즈니스 라인에서 기다리고 수화물 추가를 한 게 있어가지고 수화물 결제를 하고 이 카드 결제한 게 승인이 좀 늦게 된다고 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래요. 난 지금 늦었는데 늦어서 이거를, 이거를 빨리 하려고 온 건데 이 무게 오버가 됐다고 해서 또 무게 결제를 하러 가야 된대요. 무게 결제를 또 하러 가죠. 근데 진짜 여러분들 무게 정말 넉넉하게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 게 미리 티켓팅 할 때 온라인에서 하는 구매가 훨씬 저렴하더라고요. 뭐 내가 이게 사고 싶은 게 있다 아니면 선물 살 게 뭐가 좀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온라인에서 차라리 넉넉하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이제 티켓팅을 했어요. 티켓팅을 하고서 이제 마지막에 그 직원분께서 하는 말이 delay 된 건 아시죠? <laughs> 라고 하는 거예요. delay가 됐으면 급하게 할 이유가 없거든요. 심지어 delay가 두 시간 delay가 된 거야. 그 티켓팅 부스 확인하는 그 전광판에서 delay 됐다는 말도 없었고, 근데 분명히 직원들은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. delay라고요? 제가 여기서 물어보니까 그렇대요. delay 됐대요. 근데 조금 더 억울했던 거는 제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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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세 번째쯤에 계셨던 아저씨 한 분이 계셨었는데 그 아저씨가 티켓팅을 마치고 이제 먼저 이렇게 이미그레이션 쪽으로 가시더라고요. 전 이제 막 거기 비즈니스 라인에서 이렇게 티켓팅 막 옥신각신 하고 있는데 그냥 저는 돈 주고 좌석 구매만 한 거예요. 그 세 칸 더 앞으로 가려고.
진짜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. 그거를 좀 미리 말을 해줬더라면, 처음에 제가 물어봤을 때 그랬더라면은 이렇게까지 기분이 상하지는 않았을 텐데, 돈 다 내고 티켓팅 다 하고 나서 줄 때 delay 됐어요. 근데 그렇게 티켓을 받아가지고 이제 제가 돌아서 가려고 하는데 그때 마침 딱 조 오빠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미뤄진 듯 하고 <laughs> 사진을 보내줬는데 받자마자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. 오빠한테 얘기를 했죠. 오빠 이미 나 돈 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티켓팅 다 했다. 있었던 사건들을 다 얘기해 주니까 아, 그, 아, <laughs> 아, 아, 그랬구나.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오빠도 또 그런 이슈가 좀 공항에서 이번에 베트남에서 한국에 올 때 이슈가 또 있었고, 제가 그렇게 겪었던 일들이 요즘에 베트남 공항에서 좌석 구매를 유도하는 그 수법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, 제가, 제가 그거를 <laughs> 당했습니다. 이 모든 상황이 촉박하니까 또 이렇게 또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여러분도 이런 수법을 좀 조심하시고 또 여유 있게 공항에 도착하시면 이런 일은 좀 안 당하실 것 같아요. 저같이 이렇게 어, 비싼 돈 주고 좌석 구매하는 일 없으시길 바랄게요. 다음부터는 제가 전날에 와 있어야겠어요, 공항에. I love you, Vietnam. 제가 이제 탑승 시간이 돼서 이제 탑승 입구로 갔는데 사십 분이 추가 delay가 됐대요. 그래도 이거를 샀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는 얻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야지 제 정신 건강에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. 이러다가 한국 내일 가는 거 아닌가 몰라요. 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던 이번 여행이지만 그래도 이제 무사히 잘 마치고 이제 한국으로 진짜 가게 됐습니다.
Thưa quý khách, đây là chuyến bay mang số hiệu.
원래 한국 가서 저희 강아지들도 보고 싶고 뭐니 뭐니 해도 제 집이 짱인 것 같긴 해요.
Còn nhà nó chậu
저는